윤아와 풀리오의 만남, 프리미엄 마사지의 새로운 혁신이 시작된다. 최근 소녀시대 멤버이자 씨에프 여왕으로 불리는 임윤아가 프리미엄 마사지 브랜드 별표 별표 풀리오, 퓰리오, 별표 별표의 새로운 뮤즈로 발탁되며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윤아의 건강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풀리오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만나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팬들과 소비자들의 기대가 벌써부터 폭발하고 있습니다. 공개된 풀리오의 최신 화보 속 윤아는 편안한 소파에 누워 포터블 마사지 디바이스를 활용하며 여유로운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미소와 함께 누워서 즐겨요 라는 문구는 보는 이들로 하여금 이건 도대체 어떤 마사지일까? 라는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특히 포터블 마사지의 완성이라는 강렬한 메시지는 풀리오가 선사할 새로운 차원의 힐링을 예고하며 모두를 설레게 하고 있죠. 풀리오는 이미 깊은 조직 마사지와 온열 테라피로 피로를 풀어주는 프리미엄 디바이스로 유명합니다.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심지어 이동 중에도 사용할 수 있는 이 혁신적인 제품이 윤아와 함께라면 더욱 빛을 발할 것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브랜드 관계자는 윤아의 건강한 이미지와 고급스러운 매력이 풀리오의 기술력과 완벽한 조화를 이룰 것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풀리오는 윤아와 함께하는 디지털 광고 영상을 공개하며 본격적인 프로모션을 시작한다고 해요. 이 영상에는 윤아가 풀리오의 신제품을 직접 체험하며 보여주는 생생한 리액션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녀가 풀리오와 함께 어떤 새로운 매력을 발산할지 지금 바로 영상을 확인하지 않으면 후회할지도 몰라요. 지금 풀리오 공식 채널에서 윤아의 힐링 모먼트를 만나보세요. 하루의 피로를 날려버릴 준비 되셨나요? 윤아와 풀리오가 여러분을 완벽한 휴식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이 뜨거운 콜라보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